디앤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지금까지 여러 연구 배경이나, 아, 사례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아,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날 이 광복절을 우리가 기해서 책을 썼습니다. 책 제목은 보시다시피 일형 당뇨 완치, 당뇨병을 이겨낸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어, 두 번에 걸쳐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한 번은 맨 처음에 왜 제가 이것을 연구하게 되었는지 거기에 관련된 배경 설명과, 두 번째로는 이 디앤디라고 하는 식품을 먹고 과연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인슐린 펌프를 착용하고 있거나 당뇨약을 먹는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해서 주사를 다 떼고 펌프를 빼가면서 당뇨약도 다 뺐는데 어떻게 하면 그러면은 공복혈당도 정상이 되어가고 또 식후혈당 두 시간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어가면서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구 개월, 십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진행이 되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떠한, 어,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를, 에, 이 회에 걸쳐서 먼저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책에는 많은 사연들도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로, 에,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일형 당뇨를 진단받자마자 병원에서 울고불고 이 전화하시고 또 얘기 와서 에, 디앤디라고 하는 식품을, 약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이라고 오해를 해가지고 신고하고 그러는데 이거 절대 약이 아니니까 약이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식품입니다. 식품. 다시는 신고하지 마세요. 식품이에요. 약 아닙니다. 강조합니다. 식품. 예, 그래서 이 책에는 굉장히 많은, 예, 의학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과 십구 년, 이십 년, 삼 년 연속해서 노벨의학상 후보자이신 핀란드 헬싱키과대학의 야코 교수님이 먼저 우리 어, 디앤디의 드림팀으로 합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분과 함께 우리 국내에 열세 명의 의사분들이 함께 하셔서, 어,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디앤디를 가지고, 어, 건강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분들의 뜻과 일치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이 책에 왜 제가 연구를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 배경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이 책을 맨 처음에 딱 열게 되면 호시우보라는, 에, 우리 그 아주 유명한 여태명 교수님께서 써주신 호시우보라는 사자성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지금까지 연구를 하면서 어, 어떤 뚝심을 가지고 했는가라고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의사도 아니면서 어떻게 췌장 베타세포를 재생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로 호랑이의 비전을 가지고 소와 같은 우직한 마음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어, 전 세계적으로 인슐린이, 에, 발명된 지 구십팔 년이 지났지만 아무도 해오지 못한 이 부분에 있어서의 췌장 베타세포 재생이라고 하는 이 연구를, 어, 성공적으로 하고 또한 이 관련된 논문을 에스씨아이 논문에, 에, 등재를 하기까지의, 에, 과정인데 제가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해서, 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맨 처음에 열게 되면은 여기에는, 에, 헬싱키 의과대학의 야코 교수님께서 정말로 이 노벨의학상 후보자이신데 이런 분들이 정말로, 에, 말도 안 되는 비과학적이고 비의학적인 부분에 추천사를 쓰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장문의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에, 다시 또 한글로도 번역을 했는데 이분은 자그마치 논문 피인용지수가 이 책이 나올 때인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날 기준으로 삼십칠만 회였어요. 그런데요, 지금 이제 오늘로 이제 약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무려 논문의 피인용지수가 삼십팔만 오백육십칠 회입니다. 세계 의학계의 최, 최고죠. 최고의 피인용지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분은 당뇨랄지 심혈관, 공중보건, 전염병학, 이런 심혈관 질환, 여기에 세계적인 최고의 석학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쓰신 것이 있고, 또 이쪽에, 아, 인도의, 아, 닥터 라제시, 이 의사는 실은 더블유에이치오라고 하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일을 하시고 인도에서 지금 유명한 당뇨학자세요. 근데 이분은 또, 어, 이 디앤디를 가지고 자기 병원에서 환자들과 함께 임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임상을 한 결과를 가지고 이 책에다가 썼습니다. 또 두 번째는 닥터 아시시, 어, 의사분이 있는데 이분은, 에, 당뇨와 갑상선 전임, 어, 전문가예요. 근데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형 당뇨에 대해서 자기 병원의 환자들에게 디앤디를 가지고 임상한 결과를 내용으로 썼습니다. 여기 이외에도 또 우리 한국의 그 유튜브에서 유명한 허준 할매라고 건강티비를 진행하시는 최정훈 박사님이 계세요. 이 최정훈 박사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췌장의 베타세포 재생이라는 의미를 의학과 한의학의 관점에서 바라봐 주셨고요. 또 여러, 어, 총 열세 명의 의사분들이 함께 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슐린 주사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형 당뇨를 진단을 받자마자 모든 환자들이 듣는 소리가 평생 죽을 때까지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된다 라고들 얘기를 듣게 됩니다. 정말로 부모들한테는 그야말로 기절할 노릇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을 인슐린 주사 없이 또는 인슐린 펌프 없이 당뇨약 없이 우리가 평생을 관리하면서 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거 역시 큰 희망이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연구를 마치면서 정말로 이 당뇨와 합병증으로 고통받는 사억 육천삼백만 명이라고 하는 전 세계 당뇨 환자가 있어요. 우리나라에만 하더라도 오백만 명, 당뇨 전 단계가 팔백만 명. 그래서 우리나라에만도 약 천삼백만 명입니다. 이웃나라 일본은 당뇨 환자가 천만 명, 이웃 중국은 일억 삼천만 명, 또 인도에는 팔천만 명, 미국에만 삼천이백만 명. 그래서 이러한 일형 당뇨와 이형 당뇨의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이 책에다가 남긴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디앤디를 연구를 하게 될 때 어떠한 부분이었느냐, 즉 호시우보의 자세로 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의학을 단 한 줄도 공부를 해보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의학을 공부했던 사람 같았으면 저는 이 길 가지 못했을 거예요. 도중에 포기했을 겁니다. 왜냐? 알기 때문에 미리미리 다 차단을 하고 하다 보면 절대 여기까지 오지 못했다. 제가 의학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문외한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로 재밌는 것이 하나 있어요. 정말 슬픈 에피소드인데요. 제가 연구를 하면서 돈이 다 떨어졌어요. 사비도 다 털어서 돈이 한 푼도 없어가지고 했을 때 어느 기관에서 이게 이 심사를 해서 연구비를 준다고 그래서 갔는데 발표를 하고 나니까 그 중에 심사위원이 한 분이 이런 동네 구멍가게 수준의 것을 가지고 이 무엇을 한다고 그러냐라고 해서 아주 정말로 이게 속에서 끓어오르는 그런 분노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 방송을 보시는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심사위원분들, 저도 과거에 그런 심사를 많이 해봤지만은 정말로 이런 심사장에 갔을 때 연구자가 평생 정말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 이루어진 그러한 연구 결과물을 보고서 정말로 도모, 동네 구멍가게 수준이다 라고 이런 폄훼하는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물론 이걸 가지고 이제 해외 국제 당뇨학회 나가면 제가 아주 당당하게 밝힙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췌장 베타세포 재생점은 동네 구멍가게 수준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박장대소 박수치고 정말 정말 난리가 납니다. 그 국제당뇨학회는 밥 먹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재밌는 일이 벌어지지요. 정말로 씁쓸한 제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지, 정말로 실패했던 인생이었다고 한다면 정말 슬픈 연구자의 비애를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정말로 다시는 우리나라에 이런 심사 연구자들 간다고 할 때에 그런 연구자의 마음을 후벼 파는 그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재밌는 것은 제가 이런 국제 당뇨학회에서 많은 이 초청연사로 발표 의뢰가 왔거든요. 근데 웃기는 것은 저는 저 의학을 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요, 공학에서 기계공학을 한 사람이에요. 기계공학을 해서 거기에 미립자를 공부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미립자를 가지고 우연히 아주 운이 좋게도 제가 유엔기구의 정부 대표로서 삼 년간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식량 증산에 관한 것으로서 미립자에 관한 것이었는데, 거기에서 식량 증산을 위해서 미래 단백질에 관련된 이러한 연구 테마를 갖다가 접하고서 제가 이 연구에 뛰어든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지금 이것은 의학적인 결과가 당뇨뿐만 아니라 불임이랄지 또는 이 관련된 발모랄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요. 저는 의사가 아니면서도 여기저기 당뇨학회뿐만 아니라 국제학회에서 저를 초청연사로 초빙을 했습니다. 무려 일 년 삼 개월 동안 저는 의사가 아닌데 의사들 이백오십 명 이상 모인 자리에 가서 초청연사로 기조연설을 하거나 초청연사로 좌장을 맡거나 이, 이런 감사패를 받고 정말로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코로나가 이게 터지는 바람에 제가 현재는 지금 자국 격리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백신과 이 치료제가 나온다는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이 떨리는 마음으로 언제 어디 나라를 먼저 갈 것인가 지금 제가 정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에, 에, 불가능해서 에, 아무것도 몰랐던 미지의 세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성공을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분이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고 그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님의 어이 이봐 해봤어? 라는 그러한 명언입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은 해보지도 않고 도중에 좌절해버립니다. 해보지도 않고 도중에 이건 안 돼! 라고 아예 심사장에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도 없이 들어왔고 돈 벌려면은 사업하면서 돈 벌려면은 다른 걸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했던 것은 연구의 시작은 바로 산화질소였습니다.
이 산화질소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루이스 이그나로 교수가 이걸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탄 거였습니다. 저는 이것을 우연찮게 산속에서 혼자 돈이 없어서 별을 바라보면서 컨테이너 박스 속에서 예, 생활을 할 때 우연찮게 이 산화질소에 대해서 제가 잡은 겁니다. 제가 했던 이 예, 원천 핵심 소재에는 바로 산화질소의 전구체라고 하는 이 엘아르지닌이라는 물질을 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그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제가 유레카를 한밤중에 에, 부르고 한밤중에 별, 별 보면서 뛰어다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연구의 시작이 바로 엔오라고 불리는 nitric oxide라고 불리는 바로 산화질소였습니다. 이 산화질소는 바로 우리 심혈관뿐만 아니라 고혈압이랄지 당뇨를 갖다가 좌우할 수 있는 이런 물질이라는 걸 알았었고, 그래서 관련돼서 고혈압과 당뇨와 심혈관과 그 다음에 남성 기능과 불임까지, 이 불임에 대해서 제가 다음 파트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불임에는 현대의학의 치료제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역시 산화질소를 응용을 했고, 이거 그래서 현대의학의 치료제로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어, 무려 국제 분자학회, 여기는 임팩트 팩터가 무려 사 점 오오구나 됩니다. 굉장히 어, 좋은 논문이지요. 여기에 논문이 실렸습니다. 그래 모든 것은 산화질소에서 시작을 했고, 그래서 당뇨와 일형 당뇨와 이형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예, 물질 디앤디 원, 투, 쓰리를 발명했는데, 여기에는 바로 원천 핵심 소재 특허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왜 디앤디라는 물질이 어, 원천 핵심 소재로서 당뇨 연구하는 데에 어, 효과를 얻게 되었는지 바로 기본적인 산화질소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말씀으로 드리고, 앞으로 이것을 연재로 이 회, 삼 회, 사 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꼭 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았지요? 그래야 힘을 얻습니다. 감사합니다.